안녕하세요. 엘티쳐입니다. 오늘은 MBTI 성격 중 MBTI에 가장 관심이 많은 인프피, INFP에 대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신의 성격을 영어로 말하고 싶은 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세요.
구독 꾹!
전체 인구의 약 4%, 한국에는 더 적은 3%의 비율, 정열적인 중재자 혹은 잔다르크형이라고 불리며 전반적인 특징은 낭만적, 본인의 내적 신념이 굉장히 깊습니다. INFP의 I, introverted, 내성적. They are energized by time spent alone. 혼자 있는 시간에 활력을 얻습니다. INFP의 N, intuitive, 직관적. They focus on ideas and concepts rather than facts and details. 사실과 자세한 것보다는 생각과 개념에 집중한다. 나무보다는 숲을 본다. INFP의 F, 느낌적, 감정적. They make decisions based on feeling and values. 감정과 가치를 기본적으로 결정을 한다. 인프피가 차 사고가 났다고 당신에게 전화를 한다면 괜찮아? 어디 다친 데 없어? 먼저 물어봐 주세요. 만약 보험 들었어? 어떡해? 수리비 어떡해? 라고 하신다면 인프피를 울릴 수도 있습니다. 내가 중요해, 차가 중요해. INFP의 P, prospecting, 전망적. These rarely personality types tend to be quiet. 이러한 희귀한 성격의 유형은 조용하고 open-minded, 개방적이며 and imaginative, 상상력이 풍부한 경향이 있으며 and they apply a caring and creative approach to everything they do. 그들이 하는 일에 자상하고 창의적인 접근 방식을 적용합니다. 이분들이 멍 때리면서 아무 생각 안 하기가 엄청 힘들다네요. 지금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인프피 여러분들 별 생각 다 하셨죠? 앞머리 쟤 왜 저래? 누가 자른 거야? 너가 뭔데 인프피를 판단해? 등등. 여기까지 보셨다면 관대한 인프피분들 끝까지 봐주세요.
On the outside, 겉으로는 they may seem quiet or even shy. 겉으로는 조용하거나 수줍어 보일 수 있다. But they often have vibrant, passionate inner lives. 하지만 그들은 종종 활기차고 열정적인 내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인구의 아주 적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러한 성격 유형을 가진 사람들은 때때로 오해를 받거나 세상과 맞지 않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에는 사회 부적응자로 보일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인프피가 같은 인프피를 보면 글등을 보고 엄청 공감하는 것 같아요. 나만 이런 게 아니었구나. 동질감? 인간관계에 있어 본인을 전부 드러내는 경향이 있기에 비슷한 공감대를 만나면 빠르고 깊게 친해질 수 있는 유형입니다. They value authenticity, empathy, and harmony. 그들은 진정성, 공감, 그리고 조화를 중시합니다. These personalities tend to act with the best of intentions. 이러한 성격들은 최선의 의도를 가지고 행동하는 경향이 있고, and they are rightly proud of this trait. 그들은 당연히 이 특성을 자랑스러워합니다. They may feel isolated or discouraged when other people don't share their idealism. 하지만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이상주의를 공유하지 않을 때 고립되거나 낙담할 수 있습니다. 인프피에게 방이란? 정신 상태. 인프피의 방을 보면 그들의 정신 상태를 알 수 있다고 하네요. 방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다면 정신도 같이 깔끔. 방이 어지럽다면 마음도 어지러워. 갑자기 인프피가 청소를 한다면 자신의 마음을 정돈하고 싶은 생각이 있다고 합니다. 희한하게 인프피인 제 동생은 집에 아무도 없을 때 신나게 방 청소를 해요. 누가 있으면 안 해요. 대체 왜죠? 인프피의 장점, thoughtful, 사려 깊음. They care about other people's feelings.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관심을 기울입니다. Generous, 관대함. They rarely enjoy succeeding at others' expense.
다른 사람들의 희생하여 성공하는 것을 즐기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들은 평등을 중요시하며 모든 목소리와 관점을 확실히 듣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빡친다면 평소에는 남을 배려하며 상처 주지 않으려고 돌려서 말을 하지만 빡치면 말이 빨라지면서 굉장히 논리적으로 타타타타타타 말합니다. 너무 무서워요. Open-minded, 열린 마음. They tend to give other people the benefit of the doubt. 다른 사람들에게 그 의심의 혜택을 주는 경향이 있다. They aim to be tolerant of other people's benefits, lifestyles and decisions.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믿음, 생활 방식, 그리고 결정에 관용을 베푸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거 아세요? 인프피는 관종이라는 거. 하지만 지나친 관심은 부담스러워요. Creative. They can often see things from unconventional perspective. 종종 파격적인 관심에서 사물을 볼 수 있습니다. Passionate. When an idea or movement captures their imagination and speaks to their benefit. 아이디어 또는 운동이 그들의 상상력을 포착하고 자신의 신념에 대해 말할 때 they can give their whole heart to it. 그들은 그것에 온 마음을 기울일 수 있습니다. 보통은 이야기를 잘 하지 않고 조용한 편에 속하지만 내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이고 좋아하는 내용이라면 밤새도록 이야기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인프피와 친해지려면 관심사에 대해 같이 말하고 즐길 수 있다면 급격하게 가까워질 수 있어요. 단, 유행을 따라가는 것은 좋아하지 않아요. 단점. Overly idealistic. They can take their idealism too far. 지나치게 이상주의적인. 자신의 이상을 너무 지나치게 할 수 있습니다. Self-critical. 자기 결정적. 자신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용적으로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Impractical. 비현실적. INFP 상상력을 사로잡을 때 INFP 상상력이 너무 많이 소비하여 실질적인 문제를 무시할 수도 있어요. 열정을 추구하면서 식사나 잠을 소홀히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게으른 완벽주의자. 저 알고 있어요.
과제를 해야 하는 기간이 있으면 과제를 해야 하는 기간까지 끝까지 밀어놓고 막상 하면 엄청 열심히 하는 유형. 이건 제일 이해가 안 되는데 대체 왜 카카오톡 알람을 이렇게 많이 모아놓는 거죠? Emotionally driven, 감정 주도. 인프피는 자신의 감정에 너무 집중하게 돼서 실제 상황을 파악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의 언행에도 상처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하기 싫어 아무것도. 잠만 자고 싶고 그리고 모두가 나를 몰랐으면 좋겠어. 내게 상처를 주려고 한 게 아닌데 나는 상처를 받아. 상처받으면 나는 너무 아파. Difficult to get to know. 알기 어려움. 개인적이고 내성적이며 때때로 자의적입니다. 돈 개념 없음. 있으면 사랑. 특히 로맨스에 관한 몽상가이자 이상주의자입니다. 우정. 그들은 내성적인 사람들 중 가장 사교적인 사람들이며 그들이 심지어 그들의 가장 일상적인 지인들에게도 관심을 가집니다. 그렇긴 하지만 그들은 they are still introverted. 그들은 여전히 내성적입니다. 그들은 작고 친밀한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면서 가장 만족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지금 당신의 친구 중 인프피가 있다면 당신은 그 인프피의 평생 친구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인프피에 대해 같이 공부해 보았어요. 영어로 이제 자신있게 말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인프피만큼 시적이고 친절한 유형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오늘 재밌었다, 유익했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안 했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은 무료니 부담 없이 옆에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뿅.